기차 안에서 먹으려고 마가 만두 샀습니다. 원래 문, 문 닫았는 줄 알았는데 문 열었네. 그래서 그냥 포장으로 사왔어요. 찐만두, 군만두, 새우찐만두 사왔습니다. 마가만두 리뷰 시작합니다. 찐만, 아, 군만두입니다. 이게 지금 하나, 둘, 한 일곱 개 들었는데 먹어보겠습니다. 간장입니다. 군만두, 군만두. 맛있는데? 많이 들었는데? 많이 들었다. 음. 그냥 먹어도 맛있긴 한데 간장 찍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. 간장 찍었습니다. 괜찮네. 주문한 지 좀 이십 분 정도 지나가지고 좀 식긴 했어요. 근데 괜찮아요. 만두피가 부드럽고 육즙이 좀 나오네. 고기도 많이 들어있고 양념도 적당히 돼 있습니다. 간장 안 찍어 먹어도 그냥, 그냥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? 간장도 괜찮다. 두 번째 만두입니다. 이게 무슨 만두인지 모르겠는데 찐만두하고 새우찐만두가 남았거든요. 먹어봐야 알 것 같은데? 찐만두 같은데? 아, 새우다, 새우. 어, 육즙 많이 나온다. 안 먹어요? 새우찐만두. 음.
어때요? 육즙이. 음, 육즙이 많이 나와. 근데 뭐 찐만두도 먹어봐야겠지만 막 엄청나게 막 와 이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. 맛있긴 한데, 음, 그냥 한 번은 먹어볼 만한 그런 것.
두 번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.
음, 음. 그냥 가볍게 먹기 괜찮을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. 막 엄청난 대단한 맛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질리지 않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너무 찢어졌네. 내 몸에 가장 가까운 물 찐만두입니다. 네, 찐만두는 이건 것 같아요. 새우는 이제 분홍색을 띠니까 그거는 이제 빨간 박스고, 튀김은 그냥 스티로폼 박스고, 그렇게 해서 나눠주는 것 같습니다. 알게 모르게. 찐만두입니다. 찐만두예요. 그렇습니다. 어, 군만두랑 비슷해요. 훨씬 더 고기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오, 괜찮네. 괜찮다. 맛있어요. 찐만두가 제일 나은 것 같아, 난. 세 개 중에서. 찐만두 삼, 군만두 이, 새우찐만두 이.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. 많이 많이 드세요.